미쳤어? 감히 내 앞에서 내 딸을 때려?
엄마, 뭐 하시는 거요? 왜 무릎 꿇고 빨래하고 계세요?
효정이랑 사돈어른께서 빨래를 시켰어.
뭐라고요?
내 몸에서 소똥 닭똥 냄새 난다고, 내 옷에서도 구린 똥내 난다고 깨끗이 빨아야 한다면서.
어서 일어나세요. 같이 가서 따져봐야겠어요.
나 무서워서 못 가겠어.
저랑 같이 가요, 엄마. 지금 그들이 살고 있는 이 집마저 엄마가 닭 기르고 소 키워서 사주신 건데 이런 천대는 절대 못 참아요.
화면을 두 번 톡톡 찍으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
어머머!
당신 제정신이야?
야, 너 우리 엄마한테 무릎 꿇고 빨래하라고 시켰어?
그래, 똥내 나서 죽겠네 아주. 냄새 안 날 때까지 빨라고 시켰다. 뭐 어쩔 건데?
감히 내 앞에서 내 딸을 때려? 결혼할 때 효정이 평생 잘해주겠다는 말이 니놈 똥구녕에서 새어나간 방귀냐?
그럼 결혼할 때 효정이가 우리 엄마 효도하겠다는 말은 내 방귀보다도 못하네요? 야, 너 임신해서 입덧하고 토할 때 누가 밤낮 안 가리고 네 옆에서 시중 들어줬니? 입맛 없다 해서 닭 잡아 곰탕 해주고 소 잡아 머리국 해줬더니 이제 와서 냄새난다고 무릎 꿇고 빨래하라고 시켜? 양심은 떼서 개줬니?
그때는 닭이랑 소라도 있었으니까 그랬지. 지금은 우리 집에 와서 하는 일은 없고 똥내나 피우고 이 쓸모없는 할망구가 빨래라도 해야 하지 않겠어?
며느라, 냄새 나는 건 나도 알아. 나 냄새 없애려고 바디워시도 사다 씻고 있어. 끼마다 식사 전에 샤워한단다.
아우, 토날 것 같아. 떨어져. 너 그 똥내는 뼛속부터 풍겨 나온 거야. 하루에 백 번 씻어도 그 꼬라지야. 어제 친구가 와서 하는 말이 너네 집은 왜 자꾸 청국장 냄새 나니? 너 때문에 창피해 죽겠어 정말.
그러게 말이다. 늙어 빠져서 아무 도움도 못 되는데 냄새나 피우지 말고 시골에나 가 계셔요.
지금 살고 있는 이 집 누가 샀는데? 우리 엄마가 두 손으로 키운 닭이랑 소 팔아서 산 거 아니야? 대체 무슨 낯짝으로 이렇게 떳떳하게 우리 엄마 흉보는데?
흥, 우리만 이러는 줄 알아? 그거 알아? 네 손자 민준이가 왜 집에 있기 싫어하는지. 할머니가 똥내 난대. 할머니랑 있기 싫대.
에이구, 늙은이 손자마저도 날 싫어하네. 내가 시골로 내려갈게. 나만 없으면 너희들은 행복할 거야.
아니에요, 엄마. 이 집은 엄마 거잖아요. 가도 걔네들이 가야죠.
뭐라고? 너 지금 당장 선택해. 나랑 민준이야. 이 똥내 나는 할망구야.
그래, 선택할게. 선택해. 너네 지금 당장 내 눈앞에서 꺼져.
너 후회하지 마라.
꺼져, 이년아.